자, 이제 극강의 가슴을 보여주죠. 다리를 구부려서 허리를 쫙 들어 올리셨습니다. 이런 가슴은 정말 수술로도 구현하기 쉽지가 않은 가슴입니다. 지방 이식을 했는 가슴일 수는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하나 한나이브 성형외과 손형빈 원장입니다. 워터밤 권은비 씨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있습니다. 저 역시나 가슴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가슴을 좀 더 예쁘게 표현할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권은비 씨의 영상을 좀 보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워터밤 가보셨나요?
아니요, 안 가봤는데요. 어? 와, 권은비 씨 나왔네요. 와, 남성들을 압도하는 가슴으로 나왔습니다. 아유, 백댄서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이게 컨셉이겠지만 백댄서의 시선이 가슴을 이렇게 지금 집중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가슴을 부각시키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걸어갈 때 허리를 숙일 때는 가슴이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슴이 큰지 안 큰지 잘 모르는데, 가슴이 도드라지는 형태는 어깨를 넓히고 허리를 폈을 때 가슴이 온전히 도드라집니다. 우와, 권은비 씨 허리 안 폈습니다. 여러분들 허리 폈습니다. 가슴이 진짜 예쁘네요. 가슴이 수려합니다. 정말 예쁘네요. 진짜. <laughs> 가슴 수술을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포지션에 상관없이 가슴이 형태가 대부분 일정한데, 가슴 수술을 하지 않고 내추럴한 가슴의 경우에는 포지션에 따라서 허리를 폈을 때 가슴이 더 도드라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가슴이 퍼집니다. 옆으로. 원래 천연 가슴은 포지션에 따라서 옆으로 더 퍼지고 또 허리를 숙이면 안으로 쏠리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자, 이제 극강의 가슴을 보여주죠. 다리를 구부려서 허리를 쫙 들어 올리셨습니다. 이런 가슴은 정말 수술로도 구현하기 쉽지가 않은 가슴입니다. 라인이 보세요. 라인 예술이죠. 네.
수술로 저 모양은 좀 구현이 힘든가요?
어, 사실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권은비님은 그 수술한 가슴인가요?
예, 예. 권은비 씨의 경우는 수술한 가슴으로 보여지지 않고 실리콘을 넣은 가슴으로 보여지진 않고요. 지방 이식을 했는 가슴일 수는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슴이 큰 분들은 브래지어를 벗었을 때 가슴이 좀 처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록 이십 대, 삼십 대일지라도 무게 때문에 처지는 경향이 있고, 또 나이가 들수록 더 처져요. 심지어 배꼽까지 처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은. 그런 분들이 브래지어를 했을 때 가슴이 이렇게 단차가 생겨요. 그래서 이 단차를 조금 적게 하기 위해서는 가슴 지방 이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이거는 권은비 씨하고 해당 병원만 아는 사실이겠죠? 자, 그러면 권은비 씨가 가슴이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워터밤에서 어떠한 연출을 하셨는지 제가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은비 씨의 경우에는 일단 상체가 되게 슬림하고 어깨선이 좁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체형에는 작은 가슴의 볼륨도 훨씬 더 상대적으로 크게 볼 수 있거든요. 어깨가 되게 넓으시고 혹은 복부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똑같은 가슴이라도 상대적으로 작게 보이는 거죠. 이 아래 그림처럼 가슴의 크기는 다 똑같은데 살이 많거나 어깨가 넓으면 가슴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살을 빼되 이 S라인을 강조를 해주면 가슴이 더욱 부각됩니다. 그래서 권은비 씨도 좋지만 전정서 필러를 해서 이런 라인 있지 않습니까? 엉덩이 라인을 만들어주면 더 상체가 예쁘게 작아 보이거든요. 두 번째는 비키니 컷의 위치가 중요한데, 이번 무대에서는 굉장히 하이 컷하고 underline이 강조된 옷을 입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물방울 형태로 떨어지는 볼륨의 하단을 강조시키는 것임과 동시에 안쪽으로 파지고 밖으로 파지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도드라지게 만드는 그런 옷입니다. 어깨끈이 짧을수록 가슴이 도드라지는 특징이 있어요. 훨씬 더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 브래지어처럼 로우 컷의 레이스가 딱 잡아주지 않습니까? 이게 가슴을 미 위로 받치는 효과가 큽니다. 의외로 큽니다. 여기 보시면 이 레이스에 아마 와이어가 있을 거거든요. 와이어가 없으면은 이게 되게 퍼져요. 퍼지고 약한데 와이어로 잡아서 쫙 올려주고 딱 밀봉을 시키는 것이 가슴 모양을 예쁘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워터밤의 특성상 옷이 젖습니다. 물이 막 묻으니까 젖고 조명빛이 반사되기 때문에 입체감을 극대화시키는 거죠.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라인이 위에가 아무리 예쁘더라도 이 하체가 좀 빈약하면 아까운 면이 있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전종서 씨 힙 딥 필러 있잖아요. 바디라인 필러. 이걸 하면은 이 S라인이 좀 더 부각되면서 S라인 위로 올라가는 가슴이 승천한 느낌으로 굉장히 예쁘게 됩니다. 힙 라인을 조금 더 예쁘게 하면 굉장히 섹시미가 올라간다. 권은비 씨 같으면은 누워서 이렇게 허리를 쫙 폈을 때 가슴이 이렇게 더 도드라지는 형태를 띠죠. 뛸 때 우리 실리콘 가슴과는 달리 가슴이 좀 출렁출렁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 굉장히 부러워하는 면들이 있지만 이런 가슴은 브래지어가 없으면은 나중에 좀 일찍 처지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원장님, 원장님은 실리콘한 C컵이 예뻐요, 천연 D컵이 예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고민 고민해서 봤을 때 지속적인 면이 있어서라도 개인적으로 full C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천연적으로 큰 full C컵이나 D컵 서양인들 보면은 일찍 처져요. 브래지어를 하지 않았을 때 일찍 처지면 이 가슴골이 굉장히 일자가 되고 어, 브래지어를 벗었을 때 보면은 할머니 가슴 아시죠? 이렇게 유두가 밑으로 빠지고 밑선이 밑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슴을 보면 이상적인 가슴이 이렇게 되는데 요게 보통 이제 full B에서 C컵 초반 정도 되는 크기거든요. 사실 실질적인 가슴에서 이런 모양은 극히 드뭅니다. 자연적인 C컵은 이런 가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가슴을 와이어를 달린 브래지어를 이렇게 쳐올리면 일자가 이렇게 생기게 되고 안으로 좀 모아지는 경향도 있지만은 삼각형으로 압박을 주면 밖으로 이렇게 퍼지거든요. 워터밤에 전문 사진기를 가지고 들어오면 이렇게 지적을 하고 못하게 하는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가이드가 고압만 치르고 제재를 못했는데 여기 찍힌 영상들이 권은비 씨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이분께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에 문의를 달아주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럼 안녕히 계세요. 한바!
한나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나의 구독 좋아요 눌.